안녕하세요. 범어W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수성범어W 매매 전월세 매물을 접수받고 있습니다. 많은 이용 바랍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파트 오피스텔에 이어서 수성범어W 단지 내 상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상가는 수익성과 직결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상가 수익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위치, 층수, 평형, 접근성, 유동인구 등 다양합니다. 수성범어W 단지 내 상가는 초대형 단지 수요를 독점하는 테마 상가입니다. 먼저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다 아시겠지만 지하철 이 호선 범어역 육, 칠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일, 이 분 거리이고 향후 엑스코선이 들어오면 더블 역세권이 될 지역입니다. 고객 접근성이 탁월한 최고 입지이며 천팔백육십팔 세대의 상가가 백십팔 실이어서 희소 가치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유동인구 유입이 활발하고 차별화된 테마 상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배치도를 보시면 백일 동 비즈광장, 백삼 동과 백사 동 사이 에듀광장, 백오 동 라이프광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비즈광장은 금융, 의료 쪽이 추천하는 업종이고, 에듀광장은 학원 판매시설, 라이프광장은 판매, 의료, 학원이 추천 업종입니다. 일 층 상가 레이아웃입니다. 일 층 육십칠 개 상가 면적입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층 상가 레이아웃입니다. 이 층 마흔여덟 개 상가 면적입니다. 일 층보다는 면적이 커져 있네요. 삼 층은 비즈 광장에만 있습니다. 삼백일 호, 삼백이 호, 삼백삼 호 면적입니다. 최근 마무리 작업이 한창인 상가 현장 사진입니다. 일 층 층고가 상당히 높네요. 상가 모두 공원을 끼고 있어서 힐링과 인구 유입이 잘 이루어지겠네요. 범어W 단지 내 상가 매물 소개하겠습니다. 매매는 열아홉 개 매물이 있습니다. 면적이 넓은 삼 층 이백육십이 점 영이 제곱미터는 이십육억 사천 정도 되고요. 이 층 칠십사 점 이 제곱미터는 십삼억 오천 정도입니다. 일 층은 오십이 점 육사 제곱미터가 십칠억 팔천이고요. 사십이 점 삼 제곱미터가 십삼억 육천 정도입니다. 이십일 제곱미터가 사억 칠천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. 월세 매물은 마흔한 개가 나와 있고요. 삼 층 백이십육 점 사팔 제곱미터가 일억에 오백이십, 이 층 사십이, 사십칠 점 일이 제곱미터가 오천에 이백삼십, 일 층 오십구 점 팔육 제곱미터가 일억에 오백팔십으로 나와 있습니다. 내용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이상 수성범어W 단지 내 상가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. 자세한 사항은 차박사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더 많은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차박사 부동산에서는 수성범어W 아파트, 오피스텔, 상가 매물을 접수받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